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의 그래프하고 직선이 한 교점의 x좌표가 3 플러스 2루트 2의 관계를 갖는데. 자, 그러면 둘이 만났을 때 교점을 알려줬지. 맞아. 그러면 봐봐. 유리수 AB라고 했어. 근데 내가 교점이 궁금하면 연립하기로 했잖아. 연립을 하면은 몇 차 방정식이야? 2차 방정식이죠? 그럼 이 2차 방정식을 내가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요렇게 돼요. 여기까지 얘가. 자, 그러면 지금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3 플러스 2루트인데 AB가 유리수래. 우리는 모든 계수가 유리수일 때 근을 켤레근으로 갖는다 라고 했죠. 기억나요? 이거 기억해야 돼. 그럼 얘의 켤레근 뭐야? 3, 2루트 2.
마이너스
이해가요? 아, 그래서 이 2차 방정식 근이 이 두 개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야지. 그러면 또 두 근이 있으니까 두 근의 합과 곱을 쓸 수 있어 없어? 있지. 그럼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은 합은 a 플러스 4고 둘이 더하면 뭐다? 6이다. 자, 따라서 a는 2가 되는 거지. 이해가요? 자, 그럼 두 근의 곱도 쓸 수 있어 없어? 그럼 1분의 5 마이너스 b니까 두 근의 곱은 5 마이너스 b. 그럼 둘이 곱하는 거 이거 뭐야? 합차 아니야, 합차? 합차 뭐야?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잖아. 그럼 9 제곱했고 2루트 2 제곱하면 8, 둘이 빼 1. 그러니까 5 마이너스 b가 1이니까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4, b는 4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따라서 우리한테 AB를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6.